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제목은 30회 공인중개사 자격증 장롱에 모셔두어서는 안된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30회 공인중개사 자격증 장롱에 모셔두어서는 안된다입니다. 오늘도 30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여러분들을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어렵게 취득한 자격증을 장롱에 보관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유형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장롱 면허를 만들지 않을지를 대비하도록 하십시오.
Sorry ass DJ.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유익한 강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30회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예비 합격자로서 장롱면허를 어떻게 하면 만들지 않을지, 장롱면허를 갖게 되는 공인중개사들의 유형은 어떤 유형이 있는지를 오늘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장롱면허를 만듭니까? 첫 번째, 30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은 단순하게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이 바로 그러한 유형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유형은 바로 중개업계에 진입하지 않고 다른 자격증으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행정사를 딴다든지 또 법무사를 딴다든지 또 주택관리사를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한다든지 이제 새로운 공부로 옮겨갑니다. 때문에 이러한 유의 사람들은 장롱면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20, 30대 학생들이 스펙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들은 미래를 위해서, 미래 회사의 취업을 위해서 스펙으로 취득하기 때문에 이들 면허 역시 장롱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바로 육아가 끝나거나 또 회사를 퇴직하거나 또 사업을 정리하거나 하면 하겠다고 생각하고 바로 중개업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육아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일지 대학교까지일지 대학원까지일지 기약할 수 없는 육아 기간 때문에, 또 회사를 다니면서 언제 퇴직할지 모르는 기간의 기약 때문에, 또 사업을 정리한다고는 하지만 정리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 그룹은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격증을 취득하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되기까지 장롱에 보관할 수밖에 없는 자격증입니다. 셋째, 정확한 시기를 계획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무조건 자격증만 따자, 자격증만 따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하자 하는 유형입니다. 올 연말에 창업이나 취업을 계획한다든지 내년 1, 4분기나 2, 4분기에 계획한다든지 하는 그런 뚜렷한 목표 없이 그저 자격증만을 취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없이 취득한 자격증은 시기에 대한 기약이 없기 때문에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좌충우돌하면서 시간을 정하지 못하고 망망대해를 가기 마련입니다. 이런 경우도 자격증이 장롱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실제로 중개업 진입은 계획하고 있지만 개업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일하기에는 겁이 나고 두려운 경우입니다. 이 사람 얘기 들으면 저 사람 얘기 들으면 지금 시기가 안 좋다, 뭘 그걸 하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를 듣게 되고, 또 본인도 실제로 중개업계에 투입해서 잘해나갈 자신이 없는 경우입니다. 주관 없이, 자기 자신의 철학 없이 중개업을 막연한 두려운 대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바로 진입하지 못하고 장롱면으로 자격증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적성이 나하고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만나고 상담하고 물건을 보여주고 설득해서 가격을 조정하고 그리고 계약서를 쓰고 돈을 받고 하는 과정, 고객을 관리하고 또 중개업자를 같이 협조해서 중개를 하는 그런 모양새를 하는 것들이 너무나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앉아서 공부하는 거는 잘 됐는데 과연 발로 뛰어다니면서 손으로 마케팅을 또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자신감이 없는 경우입니다. 적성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과연 내가 가정주부로만 일했는데, 과연 내가 회사만 다니면서 펜대만 굴렸는데 적성이 나에게 맞을까 하는 의문 때문에 망설이고 또 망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장롱면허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의만 들으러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자격증을 따면 중개업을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자격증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실무를 위한 강의만 들으러 다닙니다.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강의란 강의는 다 들어다닙니다. 그런데 실무는 마냥 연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경매 강의 이런 것들을 우선 선호합니다. 그래서 경매 강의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강의를 쭉 듣는데, 그러다 보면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강의만 들어가는 공부벌레가 됩니다. 중개업은 그런 것이 아니죠. 그러다 보면 그동안 장롱면허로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유형을 볼 때 여러분들은 장롱면허를 만들고 싶으십니까? 어렵게 취득한 3개월, 6개월, 1년 또는 2년 이상 노력해서 어렵게 어렵게 쟁취한 보석과 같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장롱에 보관할 순 없습니다. 여러분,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이제 예비 합격의 길을 들어섰습니다. 물론 최종 합격이 발표 나야 하겠지만 우리는 그동안의 시간을 잘 보내야 합니다. 제가 시리즈 1에서 30회 공인중개사를 위한 시리즈 1에서 강조했듯이 보름은 푹 쉬십시오. 그리고 합격자 발표나기 보름 전부터는 제대로 미래를 계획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설명드린 부류의 사람들처럼 장롱면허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이맘때면 또 30일의 공인중개사가 탄생합니다. 그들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이 자리 잡으려면 중개업계에서 내 몫을 확보하고 그리고 빛을 발하려면 장롱면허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 화이팅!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0회 공인중개사를 위한 시리즈 3탄을 기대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